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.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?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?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? 로마서 10장 13절 14절. 이 말씀은 구원의 통로가 얼마나 분명한지 알려줍니다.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데서 시작됩니다. 이 믿음은 단순히 그럴 수도 있지 않은 지식이 아닙니다. 마음 깊은 곳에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결단입니다. 그리고 이 고백은 내 안에만 머무는 말이 아닙니다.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그 은혜를 전하는 사명까지 함께 주어지기 때문입니다. 누군가 복음을 듣지 못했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들려줄 사람이 필요합니다. 그 역할은 목회자나 선교사뿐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입니다. 내가 받은 가장 큰 선물, 내 인생의 가장 복된 소식, 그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있습니까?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끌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의 입술과 삶을 통해 복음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. 기도. 하나님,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굳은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세상에 담대하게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아멘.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